1974년 여름 터키 소피아 교회에 소장된 오랜 문서 하나가 세상에 공개되었습니다. 그것은 1세기 로마 법정에서 만들어진 공문서인데 무려 50권으로 되어 있는 원고 속에 예수의 체포와 신문 및 처형에 관하여 가이사에게 보낸 빌라도의 보고서라는 문서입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요약을 합니다. 로마의 황제 디베료 가이사 각하에게 문안드립니다. 제가 다스리는 지역에서 최근 수년 동안에 일어난 사건은 너무나 독특한 일이어서 시간이 흐름에 따라 우리나라의 운명까지 변하게 할지도 모른다는 일이기 때문에 저는 사건이 일어난 대로 각하께 소상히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어느 날 저는 큰 군중이 모여있는 실로라는 곳을 지나가다가 군중들에 둘러싸인 젊은이가 나무에 기대어 선 채로 군중들을 향하여 조용하게 연설하고 있는 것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30세 가량으로 보이는 그는 예수라고 누군가가 알려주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그렇게도 마음을 잡아끄는 평온한 얼굴을 본 일이 결코 없었습니다. 그렇게 몇 년의 시간이 흘러갔습니다. 유대인의 큰 축제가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은 그 나사렛 사람의 죽음을 강하게 요구하는 소리로 술렁이고 있었습니다. 제가 파견한 밀사는 성전의 돈이 군중들을 동원하는 데 사용되고 있다고 전해왔습니다. 군중들은 마침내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라고 소리질렀습니다. 저는 대야를 가져오게 하여 소란스러운 군중들 앞에서 제 손을 씻음으로 나사렛 예수를 죽음에 내어주는 데 대해서 아무런 책임이 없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아내는 제 발치에 엎드려 몸을 맡기고 울면서 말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조심하십시오. 저 사람에게 손대지 마십시오. 그는 거룩하신 분입니다. 어젯밤 저는 환상 중에 그를 보았습니다. 그는 물 위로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는 또 바람의 날개를 타고 날아다니고 있었습니다. 그가 폭풍과 호수의 물고기에게 말하였는데 그 모든 것이 그 말에 복종하였습니다.
저는 가끔 시민 폭동에서 성난 군중들을 목격하여 왔으나 이번처럼 격렬한 폭동을 본 적이 없었습니다. 마치 지옥의 모든 유령들이 예루살렘으로 모여든 것 같았다는 말 외에는 표현할 수가 없었습니다. 각하여, 이것은 제가 할 수 있는 한 사실대로 기록한 것입니다. 십자가 옆에서 백부장 말키스가 말한 것처럼 진실로 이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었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이번 사건에 있어서 안티파터가 제게 관하여 여러 가지 가혹한 평을 하였다고 들었으므로 황제께서 사건의 전모를 아신 후에 제가 취한 행동에 대하여 바른 판단을 내려주시도록 자세히 쓰느라고 많은 애를 썼습니다. 각하의 건승을 빕니다. 저는 각하의 가장 충실한 신하입니다. 본디오 빌라도로부터 라는 보고서입니다. 그 내용을 다 소개는 할 수 없고 한 권의 책 속에 들어있는 것을 짤막짤막하게 몇 단락만 제가 소개를 하고 있을 뿐입니다. 빌라도의 긴 보고서는 한편의 소설과 같습니다. 역사가 유세비우스에 의하면 그는 자신의 권위와 권력으로 바른 판단을 내릴 수 있었음에도 용기가 없었고 이 비극의 순간을 괴로워하다가 수년 후에 유배지에서 자살을 하였다 라고 역사가 유세비우스는 그렇게 기록합니다. 오늘은 고난의 예수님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받고자 합니다. 우리 모두에게 주의 은혜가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첫째로 예수님을 채찍질하고 십자가형을 선언하고 있는 빌라도를 봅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체포되신 예수님의 고난은 점점 구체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읽은 본문 15절을 보면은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라고 합니다. 이것은 로마 총독으로부터 예수님의 재판이 종결되었음을 의미하는 겁니다.
죄 없으신 예수님이 십자가 형벌을 선고받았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바로 이 판결을 얻어내기 위하여서 지난밤에 예수님을 체포하고 새벽까지 안나스의 집으로, 지난 대제사장 안나스의 집으로, 현 대제사장의 집으로, 빌라도에게로, 그리고 또 헤로데게로, 다시 빌라도에게로 7번이나 밤과 새벽에 이르기까지 예수님을 끌고 다니셨습니다. 드디어 유대 교권주의자들은 빌라도로부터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으라는 판결을 얻어냈습니다. 결국 예수님은 죄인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죄인으로 선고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아무런 변명도 하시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변명해 줄 사람도 아무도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무죄를 변명할 사람이 제자들인데 제자들이 다 도망을 쳐버렸기 때문입니다. 재판이 끝나자 예수님은 채찍질을 당합니다. 당시의 채찍은 영화에서도 종종 소개가 되지만은 가죽끈의 끝에 납덩어리나 짐승의 뼈조각을 달았습니다. 죄인을 채찍질할 때는 죄수가 움직이지 못하도록 기둥에 묶어두고 채찍질을 했습니다. 로마 군인들은 채찍질하는 것이 익숙해져 있었기 때문에 채찍을 휘두르면은 온몸에 휘감을 때에 고통을 주고 그 채찍을 잡아당길 때는 납덩어리나 뼈조각이 살집을 뜯어냅니다. 실제로 채찍에 맞아 죽거나 미쳐버린 사람이 당시에 허다했다고 합니다. 그야말로 채찍질은 죽음의 전주곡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고난이요 공포 그 자체였습니다. 예수님이 채찍질을 당하시고 십자가형을 받으심에 정의는 없었습니다. 양심의 가책도 없었습니다. 진리의 호소도 없었고 하나님을 두려워함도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채찍에 맞으실 때에 빌라도의 비급함과 무책임, 제자들의 외면과 도망을 가버림, 주님의 사랑을 받은 군중들의 배신과 비급함은 예수님의 고통을 더 힘들게 만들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셨습니다. 그는 영광의 보좌를 버리시고 낮고 천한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세상에 오신 분입니다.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 세상의 권력자에게 채찍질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하는 재판을 받으신 것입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로 외치는 군중들이 무서워서 그들을 만족시키기 위하여서 빌라도 총독은 죄 없으신 예수님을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합니다. 그리고는 자신이 죄가 없음을 대야에다가 자기 손을 씻음으로 자신의 비겁함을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예수님의 생애 자체가 고난이었지만은 그의 마지막 고난은 이렇게 모든 사람들의 비급함과 배신으로 채찍에 맞아 살결이 터져 피 흘리는 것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둘째로 예수님을 희롱하는 군인들입니다. 본문 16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인데 같이 읽겠습니다. 김 목사님, 이 히터를 꺼도 되겠습니다. 16절에서 20절에 같이 읽겠습니다. 군인들이 예수를 끌고 브라이도리온이라는 뜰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모으고 예수에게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 씌우고 경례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고 갈대로 그의 머리를 치며 침을 뱉으며 꿇어 절하더라. 희롱을 다한 후 자색 옷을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히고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라고 합니다. 빌라도의 명령을 받은 군인들이 예수님을 브라이도리온이라고 하는 군부대 안으로 끌고 갔습니다. 그곳에는 600명이나 되는 군인들이 있었습니다. 그 안에, 그 앞에서 예수님이 세워졌습니다. 군인들은 예수님을 희롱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미 채찍질로 터진 살과 엉겨붙은 옷인데 그것을 벗기고 왕을 상징하는 자색 옷을 입혔습니다. 왕관을 흉내내어서 가시관을 엮어서 머리에 누르며 씌웁니다.
군인들은 머리에서 흘러내리는 피를 보며 조롱하고 웃었습니다. 그들의 희롱은 여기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임금에게 행하는 신하의 예를 흉내를 내어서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면서 그 앞에 절을 했습니다. 왕의 호를 상징하는 갈대를 예수님의 손에 쥐어주었다가 그것을 다시 뺏어서 가시관을 쓰고 있는 머리에 갈대를 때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침을 뱉었습니다. 군인들은 낄낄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의 향한 그 희롱이 절정에 달하자 예수님께 입혔던 왕복을 벗기고 피 묻고 찢겨진 예수님의 옷을 도로 입혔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기 위하여 예루살렘 성 밖으로 끌고 나갔습니다. 9시가 되기 전 해가 뜰 그때부터 이른 아침에 벌어진 사건입니다. 이런 행사는 당시 크로노스 신의 축제 때 행하는 풍습이었습니다. 군인들은 예수님을 처형하기 전에 이방 신에게 제물을 바치는 축제 행사를 연출을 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에게 행하는 엄청난 조롱과 모욕이었습니다. 군인들의 영적 어두움이 이런 일을 했습니다. 오늘날에도 예수님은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에게 조롱과 배척을 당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불신자들에게 조롱을 당하십니다. 예수님은 교회에 나오지만은 믿음이 약한 이들에게 지금도 무시를 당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믿음이 있다는 사람들, 예수님을 왕으로 구주로 고백하는 사람들로부터 순간순간 배신과 희롱을 당하고 계신 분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교인들로부터 당하실 예수님의 고난을 이렇게 예언했습니다. 이사야 54장 3장 4절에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교인들로부터 당하는 예수님의 조롱과 배척입니다.
예수님이 채찍에 맞으심과 가시관의 찔림과 조롱과 침뱉음을 당하심은 성부 하나님께 대한 순종의 길이었고 우리 같은 죄인을 구원하기 위한 고난의 길이었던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구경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자 사람들은 머리를 흔들면서 처참한 광경을 구경을 하며 모욕하기 시작합니다. 본문 29절과 30절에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며 이르되 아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다는 자여, 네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라고 조롱했습니다. 예수님께 이렇게 말하던 사람들은 며칠 전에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종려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를 외치며 찬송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왕이 되어 로마군을 물리치고 나라를 찾아달라고 외쳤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 선동이 되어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쳤던 사람들입니다. 어제는 찬양하더니 오늘은 예수님에게 조롱과 저주를 하는 이로 변신해버리고 말았습니다. 변절자지요, 배신자지요. 죄 아래 놓여 있는 우리의 모습도 이들과 크게 다르다고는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거기에 예수님께 참을 수 없도록 모독을 주었던 사람들이 또 있습니다. 그들은 사형장까지 따라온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쳐다보면서 이를 악물고 조롱합니다. 31절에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과 함께 희롱하며 서로 말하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이스라엘의 왕 그리스도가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우리가 보고 믿게 할지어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은 자들도 예수를 욕하더라 라고 합니다.
하지만 십자가에 달려서 운명하시는 예수님의 눈에는 그들은 무지하고 가련한 사람들일 뿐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보고 기도하십니다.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의 하는 것을 알지 못하나이다 라는 기도를 올리십니다. 본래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을 사람들에게 알리고 백성들에게 하나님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기 위하여서 세움을 받은 거룩한 직분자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예수님을 죽인 장본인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원수 중에 원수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죽일 뿐만 아니라 거룩한 하나님의 종교를 뿌리부터 망쳐버린 자들이 되고 말았습니다. 우리의 감정대로 하면은 이들이야말로 십자가에 매달아 죽일 악인들입니다. 그러나 원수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감정이지 예수님의 마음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유대 종교 지도자들을 포함한 모든 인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세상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어디 그것뿐입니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5장 44절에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에 제자들에게 그렇게 가르치셨는데 예수님께서 친히 십자가에 죽으면서 이런 기도를 하신 것입니다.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라고 한 것입니다. 예수님에게는 원수가 없었지만은 원수까지도 사랑해야 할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의 조롱까지 다 참으셨던 것입니다. 서두에 디베료 황제에게 보내는 빌라도의 보고서라는 이 보고가 장차 예수님은 로마 제국까지도 흔들어 놓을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것 때문에 황제에게 보고를 한 것입니다.
예배드리는 성도 여러분, 오늘의 체코슬로바키아인 보헤미아의 종교개혁자 요한 후스는 평신도들에게 성경을 가르치고 성찬식을 거행했다고 하는 제목으로 카톨릭 교도들에게 체포가 되어서 화형을 당합니다. 교황청의 사조들은 후스의 머리에 악마가 그려져 있는 삼중의 관을 씌웁니다. 이때 후스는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나를 위하여 가시면류관을 쓰셨는데 내가 그분을 위하여 이 치욕적인 관을 쓰는 것은 당연한 일이 아니겠는가. 나는 기꺼이 이 관을 쓸 것이다. 악마가 그려져 있는 그 관을 후스는 받아서 씁니다. 그러자 주교는 악마가 그려져 있는 면류관을 머리에 씌우면서 이제 우리가 너의 영혼을 악마에게 넘기노라 라는 말을 합니다. 그러자 후스는 하늘을 바라보며 오 주 예수님, 당신이 구원하여 주신 내 영혼을 당신께 맡기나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나무 장작이 그의 목까지 쌓였을 때에 바바리아의 공작은 그에게 말합니다. 당신의 설교 방침을 바꾸시오. 그러면 살 수 있을 것입니다. 당신의 설교를 바꾸라고 합니다. 그러자 후스는 단호하게 아니요, 나는 결코 그릇된 교리를 설교할 수 없습니다. 이제 나의 입술로 가르친 자들에게 나의 피로서 진실이었음을 증명할 것입니다 라는 말을 남기면서 장작불에서 순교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가진 복음과 믿음은 이런 축복의 줄기를 타고 우리에게로 내려왔습니다. 우리의 신앙과 삶은 어찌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의 자녀라면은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열매를 맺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성령의 열매를 맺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면서 육신의 열매를 계속해서 맺는다면 어찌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주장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인 채 하는 것이지요.
예배드리는 성도님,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왕이십니다. 그 앞에서 우리는 세상의 면류관을 벗어야 됩니다. 우리의 헛된 교만을 벗어야 합니다. 세상의 욕심을 벗어야 됩니다. 우리의 방탕한 신발을 벗어야 됩니다. 예수님이 정말 나의 왕이시면 나는 그분을 섬기는 종이 되어야 됩니다. 그분이 내 집의 왕이시면 우리가 사는 곳이 월세방이라도 궁궐과 같은 곳이 됩니다. 우리 모두 이 고난절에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고난받으신 그 의미를 깊이 묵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본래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 단절되어 하나님과 교제할 수가 없었던 자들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그 결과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께 돌아온 자가 되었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주님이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어찌 내 앞에 놓여 있는 십자가를 돌아갈 수 있겠습니까? 어찌 한 알의 밀알이 되어 많은 열매를 맺는 길을 거절할 수 있겠습니까? 어찌 소자 한 사람을 실족시키며 업신여길 수가 있겠습니까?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어 주님을 전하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고 용서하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축복이 이 고난절에 정사 기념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두에게 이런 은혜와 이런 사랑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말씀을 받았습니다. 고난의 예수님이라는 말씀입니다. 빌라도에게, 군인들에게, 그리고 수많은 군중들과 제사장들에게 고난을 당하시는 주님의 모습, 바로 우리를 위한 고난이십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